자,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이백오십삼 회 노원구의회 임시회 행정재경위원회 제일 차 회의를 개의합니다.
우리 그 제일 먼저 우리 공릉구민체육센터 과장님 우리 십이 지금 사십이억 확보해야 된다는 확보해야 되는데 지금 지난번에 확보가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확보, 확보가 잘 되고 있습니까?
지금 아, 생활치과장 김혁기 답변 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저희들이 공공 그 기부채납한 부지에 총 공사비 중에서 이제 국비 한 삼십억, 시비는 매칭으로 사십이억, 그다음에 우리 구비가 한 이십사억 소요되는데 현재 저희들이 이제 문화 문체부에서 내려오는 국비만 금년에 이제 십억 받아서 주게 내년 삼 개년간 받을 수 있습니다. 시비는 사십이억을 받아야 되는데 시에서 이제 내년에 내년부터 주게 돼 있는데 그거는 저희들이 또 가서 시에 가서 적극적으로 사십이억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예. 그게 왜냐하면 지역 정가에서는 벌써 그 사십이억 시비 확보했다 했다 이런 말, 이런, 이런 부분들이 다 돼 있단 말씀이죠. 그리고 지난번에 그래서 지금 그 중계, 중계마을복지센터가 지금 삼십억도 지금 다 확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때 그래서 다 안 될 것이다 얘기한 게 그거예요. 그래서 지금 중계마을복지센터 같은 경우 삼십억 확보하기로 해놓고 지금 이십육억 구천만 원밖에 확보를 못했는데 지금 제가 보건대 사십이억 확보 못합니다. 전, 전, 전 그렇게 단정은 아닙니다만은 시에서 절대 사십이억 제대로 백 퍼센트 안 주죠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과장님 이렇게 좀 신경 좀 쓰셔야 시 예산과하고 적극 협의하셔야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다음 우리 저 구민체육센터 그 구민 노원 구민회관 시설 현대화 사업권 관련돼서 그렇습니다. 지금 우리가 이게 우리 작년에 구민회관 그 건립기금 건립기금을 폐기하면서 이십팔억 오천만 원 폐기하면서 지금 이쪽으로 시설 현대화 사업으로 우리가 지금 예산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. 그렇죠?
네, 맞습니다.
이 부분은 존경하는 우리 저 이영규 의원님께서도 그런 질의를 하셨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부분 정말 대단히 그 신경 쓰셔야 됩니다. 어차피 우리가 처음에 이게 우리 건립할 신축하려고 그랬습니다만 신축 안 하, 안 하고 지금 증축으로 가는데 또 우리 기금까지 다 그렇게 파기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 부분 국장님 심혈 기울이셔야 됩니다. 아셨습니까?
네, 잘 알겠습니다.
음. 다음 우리 그 민간건축물 실태 조사를 하겠다 그랬어요. 그래서 지금 저 일억 천팔백만 원을 지금 하겠다는 이 지금 제삼 종 시설물에 대해서 이 제삼 종 시설물이 작년부터 지금 시특법에 제삼 종이 추가가 된 거예요. 그동안 일 종, 이 종 하다가 삼 종이 추가가 됐는데 삼 종이 추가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관심 갖고 시설을 둘러봐야 될 게 대단히 많다는 얘기예요. 제가 단적으로 얘기 한번 할게요. 제가 어저께도 그렇고 어저께 태릉역에서 제가 이번 어, 본회의 폐회 날 오승구 구청장을 상대로 내가 오 분 질의하겠습니다만은 태릉역에서부터 수락산역까지 전부 지하철역 관계대에서 다 조사했어요. 너무 시설들이 지금 우리가 손봐야 될 부분이 너무 많아요. 단지 그게 우리 노원구 담당, 노원구에서 책임질 자, 이게 뭐 책임 소재를 떠나서 노원에 그런 공공시설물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책임져야 된다. 그건 서울시 관계부서하고 앞으로 협력해 가, 가겠습니다만, 그래서 아침에도 제가 그 현장을 이렇게 갔다 오고 그랬는데, 그런 부분들 우리 시특법 우리 그 제삼 종 시설물에 대해서는 우리 대단히 신경 쓰셔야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
네, 알겠습니다.
다음 민방위대 화생방 방독면을 보급하겠다 그랬어요. 여기에 보면 화생방 상황 발생 시, 화생방 상황 발생 시를 뭘 얘기하는 거예요? 전시를 얘기하는 거예요. 전시. 그렇죠?
네.
전시 얘기하는데 지금, 지금 그 정부 합동평가 민방위 지표를 보면 우리가 지금 구매 목표량이 대원수의 이 퍼센트 이상이, 대원수의, 우리가 노원구 대원수가 민방위 대원이 사만 천삼십칠 명인데 그래서 지금 육백오십 개를 구매하겠다는 거예요.
예, 맞습니다.
그렇죠?
저희가 잠깐
음.
아, 이 추경하고 일부 어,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.
당연하지, 그렇죠.
예, 그런 그 어, 위원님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다고 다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. 실질적으로 저희 말씀하신 대로 이 퍼센트를 어, 확보해야 되는데 그게 삼 년 동안 저희가 어, 저희 시비라든지 구비 책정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정부 합동 평가를 맞추기 위해서 시에서도 어, 잡았고 저희도 이따 추경에 설명드리기 위해서 각 동액을 같이 잡았습니다.
다음 이천십구 년도 서울형 북스타트 시범 사업에 대해서 이게 지금 매년 계속 사업인가요?
저 계속 예, 일단 뭐 계속 사업으로 돼 있고요. 저희 뭐 이제 유아들에 대해서 이제 아, 출생하는 영유아에 대해서 책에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하는 어, 사업입니다. 뭐 북꾸러미를 해서 마련해서 그네 어, 각 가정에 어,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.
이게, 이게 전반적으로 그렇습니다. 예산이라는 게 그 폐, 이거, 이거 굳이 감기에만 적용하지 않더라도 폐이고 예산, 감추경 이런 부분들 잘 이게 판단하고 예산을 잡아야 되는 게 이게.
네, 위원님 말씀 어, 저희 그 전적으로 동감합니다. 저 예산 편성할 때 어, 그 예측을 정확히 하고 그리고 어, 활용도에 있어서 어, 가면, 어, 봐가면서 감축이라든지 그런 걸 적절하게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
이상입니다.
예, 임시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이미옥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.
네, 안녕하십니까. 이미옥입니다. 노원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삼 관 건립에 대한 질의를 하겠습니다. 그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되고요. 여기 현재 토지 보상이나 그런 게 다 끝난 상태인지 지금 현재 상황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현재 상황은 뭐 이제, 어, 다 철거가 거의 완료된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. 그 보상도 지금, 어, 저희, 어, 지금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그 앞을 자주 지나가는데요.
네.
아직도 거기는 그대로 그 차들이 드나들고 있고 재활용 차들이 드나들고 있고 거기가 좀 지저분하게 있는데 아직도 보상이 다 끝났다고요? 철거가 다.
아, 보상 진행 중이고 일, 일부는 거의 지금 완료가 됐습니다. 그래서 거기, 에, 위원님 말씀하신 거, 어, 곰싸움들이 상당 부분은 지금 옮겨간 거로 저 최근에 이제 나가서 봤는데요. 어, 그 일부 또 한 분이 또 옆으로 가서 살짝 그냥 뭐 하려는 그런 시도에 대해서 저희가, 어, 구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대처하고 있습니다.
음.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사업 계획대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완공이 가능한 건가요?
저희 뭐 공사 일정이 그렇게 확실하게 될 수는 없지만 저희가 최대한으로 지금 좀 늦춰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
계속 시공도 안 되고 있고
그래서 예, 그, 그, 그거를 저희가 어, 기간 내에 할 수 있도록, 어, 지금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 거죠.
그 전체를 행정타운으로 만든다는 얘기인데 그 삼 관 건립으로만 해서 지금 시작돼서 될, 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
네, 맞습니다. 네,
이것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수시로 좀 보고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
예, 이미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이한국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.
예, 이한국입니다. 음, 그 어르신 생활체육 활동 지원 사업에서 그 삼십일 페이지입니다. 이게 꼭 이 간주 처리할 만큼 이렇게 이 중요한 사업인지 모르겠는데, 어, 이걸 좀 구체적으로 어떤 어르신들 분들을 위해서 지원하는 건지 좀 얘기 좀 한번 해주십시오.
생활체육과장 김혁기 답변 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어르신 예산은 그리 크지 않습니다. 저희 구비는 들어가지 않고 전액 십일호 저희들이 받아서 합니다. 근데 저희들은 그동안에 어르신들에 대한 특별하게 어떤 그 생활체육에 대한 편성을 하지 않고 어, 동일 선상에서 우리 저 생활체육을 육성했는데 시에서는 이제 기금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 고령화 사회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십오 개 구에 적정한 인구를 아마 그 산정해서 배분해서 저희 구에는 이렇게 이제 예산을 연간 한 천만 원 정도 보내줬습니다. 근데, 근데 이거를 저희들이 매년 이천십육 년부터 간주처리를 했는데 그 사업이 저희들은 이제 그 어르신들한테 최초는 저희들이 생각했던 것은 기존에 있던 게이트볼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각 동의 그 뭐 이렇게 어르신들이 많은 탁구장에서 뭐 탁구대가 좀 손상이 됐다든가, 그다음에 최근에 와서 이제 파크 골프 하시는 분들이 거의 다 어르신들인데 그분들이 이제 그 파크 골프 채를 좀 요구하거나 공을 요구하거나 그런 부분에 저희들이 적정하게 안배를 해서 지금까지 집행해 왔습니다.
우리 구에서도 <clears throat> 그 지원을 해주고 있잖아요.
생활체육 육성에 관한 저 생활체육 그 종목단체 경기도 경기 종목단체에 저희들이 편성을 해서 그거는 구체육회에 소속돼 있는 삼십이 개 경기단체에 저희들이 지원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근데 과장님이 아까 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천십육 년부터 이렇게 간주 처리했다고 계속요?
예, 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이거 본 예산에서 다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.
무슨 매일, 아니, 이게 무슨 한시적으로 해주는 것도 아니고, 예? 예산이라는 것이 이게 잘못하면은 특정 단체, 특정에게만 지원해 줄 수 있는 오해를 살 수 있다는 거죠, 저는요.
예.
예? 이게 저희가 사업을 할 때, 추진할 때도 지원 기준이 확실해야 되고, 이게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 세부적이고 루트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게 왜 자꾸 이렇게 간주 처리를 해가지고 이게 성심성 행정으로 비춰질 수 있을 만큼 오해할 수, 오해할, 오해될 수 있도록 이렇게 사업을 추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예?
의원님 말씀 제가 일부 동, 저, 공감합니다. 근데 이 예산을 어, 저희가 시에서 일시, 자, 매년 그 전년도에 내시를 받아가지고 확정된 예산 내시를 받았다면 저희들이 시 보조금을 잡아서 예산 편성을 합니다. 그러나 시에서 이것을 내려보낼 때는 저희들에게 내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저희 그 본예산에 잡지를 못했고요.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그걸 시에 좀 건의하고 해서 시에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시에서 용역을 이십오백으로 해서 아, 이게 필요하다 해서 아마 내년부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과장님, 그러면 지금까지 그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이 한시적으로 이렇게 그 시에서 받은 이 어르신 생활, 생활체육 활동 지원에 대해서 그 앞으로도 우리 행정감사도 있고 하니까 그 자료를 이천십육 년부터 이번 연도까지 자료를 제출해 주세요. 세부적으로 어디에 썼고 어떤 예산으로 썼는지에 대해서 어, 어느 단체에 지원해 줬고 어디 노인정에 지원해 줬는지 한번 그걸 좀 예산 그 자료 좀 보고해 주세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
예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간주 처리 시에서 온 예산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 시에서 온 예산이나 노원구에서 온 예산이나 이 노원구의회 의원님들, 의원들의 어, 심의와 의, 의결이 있어야 그 예산도 쓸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그 예산에 있어서는 어, 이게 특정인이 어, 누가 후원해줘서 쓰는 돈이 아니라 이거는 주민들의 혈세고 또 누구 이 세금으로 이루어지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여기 계시는 의원님들이 철두철미하고 잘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해야 할 차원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지금 뭐 계속해서 간주 처리가 임시회 때마다 매일 뭐 몇십 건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우리가 항상 하는 얘기가 이걸 왜 꼭 간주 처리로만 우리가 사전에 보고받지 못한 상황에서 다 사업을 하고 난 다음에 보고를 받아야 되는지 저는 좀 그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이런 걸 내역 보고를 해서 우리가 받는 것도 저는 좀 의원으로서 좀 기분이 좀 안 좋아요. 사실은요. 어, 그리고 사업이 진행하기 전에 이 예산이 시에서 왔으면은 우리 최소한의 상임위에 있는 우리 위원님들한테는 사업하기 전에 이런 예산이 왔으니 이 예산을 쓸 예정입니다. 혹시나 이런 교육과 이런 뭐 어디 참여와 이런 게 있는데 하실 수 있으면 좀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립니다. 라고 하든가 해서 이게 좀 우리 사전에도 우리 의원님들이 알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데 항상 보면 임시회 때 간주 처리 내역에 보고만 받고 있는 실정이에요. 이게 한번 한두 번 얘기한 게 아닐 거예요. 사업에 있어서 하기 전에는 최소한 이런 사업을 하겠다는 거를 사전에 저희들하고도 한번 얘기를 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
예.